유일하게 유럽으로 보내지는 러시아 가스관은 튀르키예를 거쳐서 헝가리, 세르비아 등으로 향하는 투르크 스트림 하나만 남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러시아의 유럽 천연가스 수출 규모도 쪼그러들게 된 거죠. 갑자기 중단한 건 아닙니다. 일 년 이상 이유 집행위원회는 이 중단 시나리오에 대해서 회원국들과 협력해 왔습니다. 이것이 중단되면 가스 공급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이유 대변인은 우크라이나를 통한 가스 운송 종료가 이유 에너지 공급 안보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다. 그리 크지 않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죠. 그러면서 영향을 받게 될 이유 회원국, 나토 회원국, 체코, 헝가리, 슬로바키아 등과 몰도바에 대한 가스 공급이 영향을 받게 된다고 할지라도 운송 중단에 대처할 준비는 충분히 돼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달 지난 요즘 잠잠합니다. 그런데 친러 성향 회원국인 헝가리, 슬로바키아 두 나라가 가스 송유관 봉쇄에 강력 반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파이프라인에서 슬로바키아로 연결된 가스관은 오스트리아, 헝가리, 이탈리아 등으로 가스를 보내지는데요. 그 과정에서 슬로바키아는 짭짤한 교통비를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니 슬로바키아는 수입을 잃게 되는 거죠. 로베르트 피초 슬로바키아 총리는 이유 집행위원회에 이 젤렌스키 대통령에 대해서 상응하는 조치를 취하라, 이렇게 항의 서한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를 깜짝 방문해서 푸틴을 만나기도 했죠. 무슨 사정이라도 했겠죠. 친러시아 국가 슬로바키아, 네, 헝가리 역시 오르반 총리는 잔머리를 굴렸다고나 할까요? 가스 계약이 체결되면 그 순간부터 러시아 가스가 아니다, 헝가리 가스가 아니냐. 그러니 헝가리산 가스로 표시해서 운송하자. 여러 묘책을 내기도 했지만 가스관 밸브를 쥐고 있는 우크라이나는 거부했습니다. 뾰족한 수가 안 보였던 거죠. 외신은 이렇게 보도했죠. 로이터 통신은 우크라이나를 통해 들어오는 러시아산 가스 전송이 중단되어도 가스값 상승에는 큰 영향이 없을 것이다 라고 전망했는데요. 그 이유는 사실 유럽 가스 시장은 이미 노르웨이, 미국, 카타르 등 국가의 점유율을 내주고 있었어요. 그나마 러시아는 이번을 계기로 해서 예상되어 왔던 유럽 시장 지배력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됐다는 평가입니다.